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사류, 포류, 사, 포 등 섬유제품 제조. 대한방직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01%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4.4%, 비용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4.8%입니다. 매출은 지난 10년간 장기적 감소의 모습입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1.9%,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2.1%로 손실기업입니다. 다만 이익률의 편차는 그리 크진 않으며 주요 비용은 원재료비의 비중이 압도적인 모습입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손실은 마이너스 406억 원이며 같은 기간 유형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215억 원입니다. 자금은 주로 사채와 차입금을 통해 조달하고 있으며 자본적 지출 대비 이익의 창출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38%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218%로 준수한 수준입니다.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 차입 규모는 현금성 자산 대비 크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괜찮은 편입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손실을 기록하는 중이며 지난 10년 중 한 차례 배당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이상 대한방직이었습니다.